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22년 링컨 노틸러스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색상은 pristine 화이트에 실내 샌드스톤 시트고요. 네, 지금 이번에 받으시는 고객님께서는 올해 1월 정도에 계약을 하셔서 이번에 차량을 출고받게 되셨는데요. 지금 노틸러스는 뭐 색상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3, 4개월 정도는 대기기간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노틸러스는 2.7L V6 twin turbo 엔진이 적용이 되었고요. 네, 후륜 기반의 사륜 차량으로 그 에비에이터 바로 밑이고 링컨에서 코세어 바로 위에 있는 사이에 있는 중간 둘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자면 휠은 21인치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 컨티넨탈 타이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외관은 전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랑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요. 뒤에를 보시면 네, 링컨의 이제 signature tail lamp죠. 일자형 테일 램프가 적용이 되어서 굉장히 럭셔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에는 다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천연 가죽 적용이 되었고 핸들도 천연 가죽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링컨 일루미네이션 라이트 나오고요. 가장 많이 바뀐 게 이제 실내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실내가 가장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가장 큰 차이가 가운데 있는 터치스크린이죠. 터치스크린이 12인치로 굉장히 커졌습니다. 넓어졌고요. 그리고
에피온 하이패스입니다.
지금 링컨 다른 차량들처럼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링컨 이제 다른 차량들처럼 이렇게 일자형 ventilator가 적용이 되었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그리고 링컨 노틸러스에는 싱크4가 적용이 되었어요. 포드 싱크4가 적용이 돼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연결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그리고 노틸러스는 ACC 포함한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그리고 앞자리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는 이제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링컨은 피아노 시프트, 버튼식 기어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auto hold, stop and go 기능 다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적용입니다. 확실히 전 모델보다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졌고 깔끔해졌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잘 맞게 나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서비스 품목을 좀 살펴보자면 아이나비 블랙박스 설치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썬팅은 아이나비 칼트윈 썬팅 발라드렸고, 매트는 코일 매트는 샌드스톤 시트 색상에 맞추어서 브라운 계열 코일 매트로 설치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차량 이제 타실 때 사이드미러, 운전석 사이드미러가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광각 미러 교체까지 적용해드렸고, 도어 엣지 부분, 또 캐치 부분에 PPF 발라드렸습니다. 네, 이제 트렁크를 보실게요. 네, 트렁크에도 2열 뒷자리 등받이 매트랑 트렁크 옆면 매트랑 바닥 매트까지 해서 트렁크 매트 깔끔하게 부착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노틸러스는 기본적으로 luggage 스크린이 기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도 운전석 쪽에 깔끔하게 배선자까지 해서 달아드렸고요. 노틸러스 트렁크에는 골프백은 최대한 3개까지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노틸러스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색상은 지금 보시는 화이트예요. 프리스틴 화이트 다 한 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인기는 화이트가 아무래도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랙 색상, 블루 계열, 그리고 그레이 색상 이런 식으로 인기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이제 색상별로 출고 기간이 조금씩은 상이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저 권현진 과장에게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희 링컨의 이제 서비스 보증 기간은 엔진 미션 powertrain 부분 관련해서는 5년에 10만 킬로고요. 5년 내지는 10만 킬로입니다. 그리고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3년에 6만 킬로까지 무상으로 교환을 해드리는데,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매 8,000km 내지는 6개월마다 교환을 해드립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되신다면은 1년에 두 번씩 교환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증기간도 굉장히 넓고 소모품 같은 경우도 주기가 굉장히 빠르게 좀 교환해드린 편이라서 확실히 이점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링컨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 교환하실 때 픽업 딜리버리까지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 권현진 과장에게 언제나 편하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빠르고 신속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